침대를 줘야 잘 거 아니야. 아니, 그래야 새벽으로 가, 새벽 끝난다며.
아니, 일부러 저렇게 해놓은 거야. 여기 잘라야 되잖아, 진짜. 다시 와, 다시 와. 자를 거야. 아, 진짜.
아, 왜 잘라?
자를 거야. 뒤부터 다시 와. 여기부터 다시 와.
왜 다시 오라고?
응, 거기부터.
이게 다 뭐야 이게?
<laughs>
여긴 어떻게 빛이 나지? 희한하네.
안 해. 그만 알아.
희한한데. 슉. 아이씨.
자꾸 욕할래?
아이씨.
다시 와. 욕 나왔어.
야, 못 들어가잖아.
내 해줄게. 말만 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못 들어가네. 룰루랄라 룰루랄라. 못 들어가네. 못 들어가잖아.
아니야, 할 수 있어. 내 목소리 들으면 안 된다고, 여기서.
왜, 왜 안 돼?
저기 멀리 있단 말이야. 아, 진짜 안 되네. <laughs> 레버로 해놓을걸. 아니, 왜 됐는데 못 들어가? 나 어떻게 들락날락한 거지? 왔다. 근데 다시 가야 돼. <laughs> 내 목소리 나왔단 말이야. 자, 여기부터야. 조용히 해! 또 잘라야 되잖아. 어.
랄랄랄랄랄랄. 랄랄.
제대로 해. 진지하게.
저 집엔 누가 살고 있을까? 어, 구경하는 거야. 뭐지 이건? 어!
어? 침대다. 저건 뭔 그림이지? 텔레비전인가? 어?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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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방송사고 났잖아! 어떻게 할 거야? 아, 진짜. 일어나. 여기 내 자리야.
뭐, 뭐가 방송사고예요?
나, 자, 여기 다 자를 거니까 그거 누르지 말고 나중에 누르고. 내가 설정을 다시 알려줄게. 잘 들어봐. 이렇게 해서 들어와. 여기 연구소장이라서 들어올 수 있어. 그리고 난 로봇이야. 그래가지고 여기 아직 이렇게 있어. 이게 작동 시작 버튼이야. 열심히 만들어놨다고. 여기 프로그래밍 같은 거 하는 컴퓨터도 만들어놓고. 시작!
자, 우리 로보트가 잘 되나 볼까? 한번. 응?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엑, 엑. 야, 눌렀어. 잠깐만, 안 눌러졌나? 눌렀어.
코드네임 공공육 작동을 시작합니다. 누구시죠?
너 내가 만든 애 아닌데? 응?
코드네임 공공육 작동을 시작합니다.
너 그거 아니라고.
네?
너 계속 자.
아니에요. 아니에요. 누구세요?
이건 뭐예요?
너는 지금, 지금 이게 없어져서 너는 누군지 알 수가 없어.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어, 이건 또 뭐예요?
도어!
이건 또 뭐예요? 누구예요? <laughs> 아!
너 자.
아! 아, 혼자서 나가지도 못하는 인간.
지금 로봇 주제에 사람을 놀리는 거야?
인간. 날 깨운 이상 정체를 밝혀라. 정체가 뭐냐?
야, 널 만든 과학자라며.
그게 무엇인가?
와이파이 이렇게 잘 한번 해줘야지.
정체를 밝혀라. 누구인가? 배터리가 없다.
배터리가 없는데 어디가?
배터리. 배터리.
야, 이거 어디 갔어? 빨리 만들어놔.
배터리 충전 중. 배터리 충전 중.
에이, 쿵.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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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아, 충전이 덜 됐다.
안 눌렀는데도 막 일어나네?
내 인생은 내 맘이다. 정체가 뭐냐, 인간.
인간이 인간이지.
정체가 뭐냐? 이름을 밝혀라.
재채기하는 인간이다. 넌 재채기 할 수 있어?
있다.
어디야, 여기? 왜 일로 왔어?
뭐냐, 넌. 죽었다.
죽었구나.
피가 없었다. 그만 싸우자. 바깥 세상은 어떻게 생겼냐? 아, 진짜 혼자 나오지도 못해?
에프엔지 칠십삼 너의 정체는 뭐냐? 어디 뭐야?
난 천사다.
음.
공공사?
천사 일공공사.
공공오?
바깥 세상은 어떻게 생겼냐?
깜깜하다.
깜깜하다고?
어이씨, 못 들어가.
깜깜하다. 어, 어둡다. 까맣다.
혼자 어디 갔냐?
나는 뛰어난 기능을 갖추고 있는 로봇이라 밤에는 잠을 자야 한다.
뛰어난 기능이 뭔데?
인간이랑 비슷하다. 불만이냐? 아, 맞아. 아, 지금 밖은 어떤가?
어디 가니?
뛰어가서 확인해봐야지. 어? 어둡다. 어?
아, 진짜.
어, 아침이 됐다. 어? 대박. 에프엔지 칠십삼 뭐하냐? 나는 길을 잃었다. 찾으러 와라, 닌겐.
야, 여기 보이는데? 거기도 문이 있네?
이건 무엇이냐?
어? 이쪽 건물도 있어?
이건 <laughs> 무엇이냐? 이것은 무엇이냐? 뭐냐고.
야, 네가 만들었잖아.
컨셉 충실,
네가 만든 게 아니라고?
컨셉에 충실하라고. 아, 여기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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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야, 그건 내가 만든 것도 아닌데 내가 모르는데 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그래, 안 그래?
난 그런 거 모른다. 난 인간이 아니다. 인간. 이것은 무엇이냐, 인간.
오, 이 꽃밭이 있어?
이게 무엇이냐, 인간.
뭐?
이것이 무엇이냐, 인간.
This is tree.
트리가 무엇이냐.
Tree is tree.
그게 무엇이냐.
Tree is plant. Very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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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g plant.
이것은 무엇이냐.
This is flower.
노란 것. 플라워는 무엇이냐.
Flower is flower.
자꾸 영어로 말하지 마라. 나는 아직 영어가 탑재가 안 되었다.
이리와, 탑재시켜줄게.
네?
탑재시켜줄게, 이리와.
예? 어, 도망쳐.
나 하트 두 개 남았어.
난 두 개가 깎였어.
<laughs> 자기도 못 열어. 에이, 진짜.
아니, 아니, 아니.
뭐라고?
고개 푸. 고개 푸.
왜 푸?
푸.
왜 푸?
푸.
야, 너 왜 그래?
푸.
왜 그래? 이유가 뭐야?
푸. 어? 그건 또 무엇이냐? 저것은 무엇이냐? 저 이상한 것은 무엇이냐? 어? 설명해라, 인간.
어, 왜 하나밖에 안 돼? 희한하네. 어? 크기 하나밖에 없구나. 내놔. 내놔.
왜?
내놔.
왜? 왜? 내가 왜? <laughs> 내가 왜?
넌 못 나가지, 이제?
웃을 수 있다.
이 두 개는 이제 내 것이다. 하나군. 아, 진짜. 이렇게 하나하나 캐다 보면 없어지겠지 뭐.
그러네. <laughs> 없어졌네. 아, 나 진짜.
문제가 생겼다. 나 지금 못 움직인다, 인가.
당연하지, 가둬놨으니까.
아니, 아니. 뭔가에 낀 것처럼 갇혔다고. 마크 버그다! <laughs> 버그다! 나 못 움직인다고. 나 낀다고!
나가.
껐다 켜야지.
그래.
<laughs> 자를 거야.